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는 아직도 성숙하지 않은 아이가 살고 있답니다. 과거에 스스로 지킬 수 없었던 두려움을 되살려 불안과 공포를 느낍니다. 과거의 두려움으로 현재를 살아가면서 고통을 겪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슴 속에 숨어있는 아이를 지금 여기로 초대하세요. 그리고 아이에게 친절하고 다정한 목소리로 다독여주세요. 아이야, 내가 많은 상처를 입은 걸 알아. 이제는 두려움을 내려놓으렴. 어른이 되어 얻은 지혜를 어린아이에게도 전해주어야 합니다.